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일월 십일일 오늘 에프에이 미계약자였던 신본기 선수가 원소속팀 케이티와 계약을 맺었는데요. 어, 신본기 선수의 계약 비하인드와 남은 미계약 에프에이 오인의 협상 진행 상황, 마지막으로 올해 연봉조정 신청자가 한 명도 없다는 이야기까지 두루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인 머니볼 썰 풀어보겠습니다. 신본기 선수의 계약 보도자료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일 플러스 일 년의 총액은 삼억 원이고요. 세부적으로는 연봉이 일억 삼천만 원, 옵션이 이천만 원입니다. 애초 계약금을 놓고 이견이 있었다. 예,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계약금 대신 연봉을 올려받는 조건에 예, 사인을 했습니다. 현재 에프에이 시장에는 투수 한현희와 정찬헌, 강리호, 그리고 외야수 권희동과 이명기가 미계약자로 남아있게 됐습니다. 이들 다섯 명에 대한 이야기를 예, 뒤에서 다시 할 텐데요. 어, 신본기 선수는 여섯 명의 미계약자 중 유일하게 원소속 구단과 협상을 했고 창구를 열어놨던 선수였습니다. 결국 이번 주 협상이 시작되자마자 오늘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 비하인드라고 하면 뭐 이런 이야기를 전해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 신본기 선수 계약금을 놓고 예, 구단과 약간 예, 이견이 있었습니다. 선수 입장에선 생애 단 한 번뿐인 에프에이가 됐는데 특히 선수 입장에서는 이 계약금을 좀 더 받고 싶은 보상 심리라는 게 당연하겠죠. 예. 일단 구단에서는 애초 일 플러스 일 계약 총액 삼억 원을 제시했고요. 계약금은 삼천만 원, 첫해 연봉 일억 원, 연-, 옵션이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일 계약은 연봉 일억 삼천만 원에 옵션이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선수가 계약금을 좀 더 챙겨줄 수 있느냐라고 요청을 했고 구단은 미안하지만 우리가 책정한 것도 이 정도 부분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후 신본기 선수가 생각한 시간을 달라고 했고 장고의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여기에 신본기 선수는 부산에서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상대적으로 접촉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적, 적었죠. 어, 사실 신본기 선수는 많이 고민을 한 눈치였습니다. 그리고 일월 구일, 예, 어제, 예, 구단과 신본기 선수가 다시 연락을 하게 됩니다. 계약금은 됐고, 예, 연봉으로 다 받겠다 라는 뜻을 신본기 선수가 구단에 전달했고 오늘 점심에 계약이 전격적으로 성사됐습니다. 계약이 발표된 뒤 나도현 단장과 제가 통화를 했는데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신본기는 야구선수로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했던 선수다. 냉정하게 선수와 협상을 하는 것보다 이런 선수가 선수 생활을 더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다. 이런 차원에서 신본기 선수와 계약을 했다라고 했고요. 덧붙이는 말은 이 년 뒤 신본기 선수에게, 예, 신본기 선수가 잘하면 그에 맞는 걸맞은 대우를 해줄 것이고 충분히 그럴 능력을 가진 선수라, 선수다라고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야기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남은 에프에이 미계약자 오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가 한 열흘 전쯤, 예, 머니볼에서 영상을, 예, 업데이트, 예, 이들 소식, 미계약자 소식을 업데이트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현재 상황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먼저 제 옆에 보실 기사 보실게요. 오늘 문화일보 이십칠 면엔 제가 쓴 기사입니다. 오늘 네이버 야구 섹션 메인에도 한동안 노출되면서 많은 분들이 보셨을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한 십일만 클릭 정도가 나왔더라고요. 이 기사에 대한 애프터 서비스 못다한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열흘 전 영상을 올렸을 때와 비슷한 것은 여전히 원소속 구단과 협상은 없었다입니다. 정리를 하면 원소속 구단 협상은 쉽지 않고 타구단 이적 역시 쉽지 않다. 요게 현재 버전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는 게, 예, 여기저기서 좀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권희동과 이명기 선수, 올겨울 이적 시장에서 분주하게 움직인 구단 A구단, 예, 이 구단이 두 선수 영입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는 분위기입니다. 일단 내부에선 두 선수 중 한 명의 영입 가능성을 두고 내부 회의를 가졌다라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현장 실무진과 단장의 생각이 근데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현장 실무진은 권희동 선수는 sign and trade를 하더라도 선수 보상을 하기, 해야 하기 때문에 굳이 영입을 해야 된다는 비교적 헐값, 즉 직전값 전력 출혈 없이 거의 예, 돈이나 뭐 하위권 지명권으로 데리고, 데리고 올 수 있는 이명기 선수가 나을 것 같다. 요런 입장이고, 어, 수내진은 단장은 플래툰을 선호하는 이 감독 성향상 왼투수가 나올 때 이 권희동 선수가 사-, 무척 마음에 드는 눈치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내줘야 하는 선수, 이게 걸림돌입니다. sign and trade를 하더라도 비등급인 권희동 선수, 엔씨 입장에서는 이십 인 외에 선수를 데려올 수 있는데 이적을 한다면요, 비등급이기 때문에 아, 한화에서 그 정도 선수까지 내줄 수가 없어서 이 단장의 고민이 이래저래, 예, 상당히, 예, 깊어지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A구단 상황은 이렇고요. 덧붙여 현재 이명기 선수 측은 구단의 보상금을 없애줄 수 있느냐고, 그러면 이적이 좀 더 다소, 예, 쉬워질 것이라고, 예, 요렇게 요청을 해놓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명기 선수 측의 경우 보상금만 없다면 진짜 올겨울 영입이 없었던 지방구단 B구단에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명기 선수는 제가 통화를 했는데 어떤 구단이라도 올해 반드시 계약을 맺어 뛰고 싶다라는 의욕을 내비쳤습니다. 이번엔 투수 쪽으로 가보자. 한현희, 정찬헌, 강리호 선수 역시 원소속 구단과 협상이 없습니다. 일단 한현희 선수는 서울 C구단에서 확실히 관심이 있는 눈치입니다. 다만 사인앤트레이드에서 비싼 값, 즉 유망주 등을 내주곤 영입을 하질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키움 측에서 요구하는 조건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여기에 기대를 걸고 있는 눈치입니다.
한현희 선수 측은 정한되면 현재 뭐 멕시칸 리그 등 해외 리그에서 좀 더 뛰는 방안을 고려 중이다, 이런 소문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에이전시인 뭐 이해랑 대표 측이 해외리그 쪽에 발이 넓은 데다가 오월에 계약한 이용찬 선수 케이스도 있으니까 시즌 개막 후 선발진이나 마운드에 구멍이 나는 팀이 생길 때를 대비해서 해외리그에서 피칭을 하면서 예, 이 후타를 기다리겠다는 요런 게 이 소문의 요지입니다. 그리고 어, 투수인 정찬헌 선수, 종종 관심을 보였던 지방 한 구단이 있습니다. 예, D구단이라고 할게요. 그런데 이 D구단은 서울시 구단과 비슷합니다. 예, 비싼 값에서는 안 데려온다. 예, 좀 더 기다리면 나아지겠다, 나아지겠지, 요구 조건이 떨어지겠지라는 분위기 비슷하죠. 예, 일단 선수 측과 이 구단은 예, 긍정적인 교감을 어느 정도 나눈 것으로 알고 있는데 실제 제가 기사에 쓴 것처럼 실행까지 이어질지는 상당히 미지수입니다. 그리고 강의호 선수는 크게 변동사항이 없어서 제가 이번에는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월 말과 상황이 거의 비슷하지만 슬슬 sign and trade 움직임이 보이곤 있습니다. 물론 sign and trade까지는 변수가 많죠. A 구단, 야, 뭐 A등급, B등급 선수는 내주 카드를 이 맞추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선수 이적의 마지노선은 사실상 저는 일월 이십일 전후로 보고 있는데요. 에프에이 미아 다섯 명도 같은 생각입니다. 일군 캠프에 합류하지 못하더라도 캠프 때부터 단체 훈련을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만약 sign and trade로 미아를 노리는 구단이 있다면 일월 말 혹은 이월 초까지 이어질 수 있는데 이땐 사실상 모든 구단이 장밋빛 희망을 꿈꾸는 캠프 기간이라서 외부 영입에는 크게 관심을 두지 않을 시기입니다. 자, 미아들에게는 이 시간이 흐를수록 불리한 구조입니다. 남아있는 선수들, 예, 한때, 아니 얼마 전까지 주력으로 뛴 선수들입니다. 이들 선수들이 과연 새 팀을 찾을 수 있을까요? 머니볼에서는 미아 선수들이 이야기가 들리면 그때그때 방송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오늘 오후 여섯 시에 연봉 중재 신청이 마감이 됐습니다. 결과는 옆에 보시는 기사처럼 연봉 중재 신청을 한 선수는 없습니다. 연봉 중재 신청 마감을 앞두고 야구계에서는 올해 역대급으로 많은 선수가 나올 것이다 라는 소문이 나왔죠. 예. 그도 그럴 것이 올해 연봉 협상을 마무리한 구단이 아직 한 구단도 없습니다. 특히 키움 등 몇몇 구단은 예, 상당히 많은 선수가 나올 것이라는 이런 소문이 있었는데요. 그러나 결과는 아무도 신청을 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야구인들과 통화를 나눠서 연봉 중재 신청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연봉 조정 신청, 사실 우리 리그에서는 메이저리그처럼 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선수들이 그만큼 많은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서 프로야구 사십 년 동안 연봉 조정 신청을 한 사례는 총 구십팔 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뭐 선수가 취소를 했습니다. 실제 조정위원회까지 열린 것은 오분의 일 수준인 스물한 차례였습니다. 가장 최근 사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계실 것 같은데 이천이십일 시즌을 앞두고 주권 선수 케이티하고 예, 이렇게 연봉 조정 신청까지 갔고 조정위원회가 열렸고 KT 주권 선수가 승소를 했죠.
연봉 조정 신청은 선수들이 상당히 부담을 느낍니다. 주권 선수 전에 중재 신청을 한 사례는 이천십이 년 예, 이대형이었는데요. 이렇게 팔, 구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중재 신청, 당연히 스포트라이트가 쏠리고요. 야구계 시선을 한 몸에 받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구단에서 분위기가 좋지 않아집니다. 예. 연봉 조정 신청을 한 선수도 자기 권리를 행사한 것인데 눈치를 많이 보게 됩니다. 주권 선수 역시 승리를 했지만 와, 내가 이겼어, 이런 반응은 아니었죠. 예. 그리고 주권 선수가 승리했을 때 앞으로 엄청 연봉 조정 신청이 쏟아질 것이라고 예상됐지만 이 년 연속 제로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제가 봤을 땐 우리 정서에 메이저리그처럼 이 연봉 조정 신청 제도가 쿨한 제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에이전, 에이전트들도 할 것이라고는 많이 말을 하고는 있지만 막상 다른 선수 협상을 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구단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결국 괜히 섣불리 신청을 했다가 미운털이 박히면 어떡하냐가 현재 야구계 정서입니다. 이런 점도 있죠. 예, 몇몇 변호사 출신 에이전트를 빼고는 고가 시스템에 대한 이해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여러 에이전트를 보면 고가 시스템에 대한 논리적 반박보다는 타구단 선수 비교가 많은 게 사실입니다. 타구단과 비교를 하면 구단의 고가 시스템은 존재 의미가 없죠, 사실. 예, 구단마다 뭐, 예, 기업마다 이 연봉 조정, 그러니까 이 고가 시스템이 따로 있기 때문인데요. 예. 많은 팬들은 이거 구단이 유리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구단의 연봉 고가 시스템을 조목조목 반박할 에이전트가 과연 몇이나 될까요? 그리고 조정신청회를 구성하는 케이비오도 사실 연봉 조정신청 이렇게 결과가 나오면 예를 들면 주권 선수의 경우처럼 어, 재판의 판결문처럼 이런 결과가 나왔고 어떤 부분에서 선수의 편을 들어줬는지 왜 케이티가 졌는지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구단 입장에서는 향후 패인이 된 부분을 지적하고 예, 뭐 반성을 하고 예, 보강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런 이야기를 듣지 못했다고 합니다. 단순히 졌다 이겼다만 통보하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아직 우리 연봉조정 시스템은 뭐 자리도 잡지를 못했고 역사는 좀 됐지만 예, 아직 고쳐야 되고 해쳐야 될 게 많은 눈치입니다. 마지막으로 연봉 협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에스에스지 구단의 연봉 협상 이야기를 한번 간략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알려진 대로 두 명이 남았죠. 노경은 선수 그리고 김강민 선수. 오늘 제가 기사도 봤는데요. 협상 분위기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취재를 했습니다. 금액은 살짝 차이가 있습니다. 서로 금액을 깐 것은 아닙니다. 선수가. 어, 노경은 선수는 올해 연봉, 그러니까 지난해 연봉에서 절반 이상 오른 금액을 제시받았고, 김강민 선수는 동결이었습니다. 일단 노경은 선수는 에이전트가 협상을 하고 있고, 김강민 선수는 선수가 직접 협상을 하는데요.
내심 노경은 선수는 앞자리가 내심 바뀌었으면 하는 눈치인 것 같고요. 김강민 선수는 조금 더 하는, 더 원하는 눈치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대 셀캡이 완전히 꽉 찬 상태라 예, 조율이 이게 쉽지만은 않을 텐데 옵션을 어떻게 활용할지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변수가 많은 그런데 옵션은 또 셀캡을 꽉 채운 구단들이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에스에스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야, 이 난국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예, 걱정이 됩니다. 자, 남은 두 명과의 에스에스지의 계약 이달 이십일까지는 이루어질 것으로 네, 보입니다. 아니면 뭐 조만간에 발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첨예한 대위까지는 아니고 서로 감정이 안 상하는 선에서 대화를 하자는 분위기. 일단 이번 주에 만남을 가진다고 하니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에스에스지를 보면 제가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최근 에스에스지 최근 이 년간 겨울에 구설수에 오르지 말자. 예, 그래서 상당히 이 조용한 분위기 속에 움직였습니다. 외국인 선수도 그랬고요. 연봉 협상에도 해를 넘기지 않고 이 년 연속 마무리를 했죠. 원만하게 빠르게 새 시즌을 집중하자였고, 그리고 별탈 없이 시즌을 준비했던 지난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비손 논란에 이어 단장 교체, 구설수에 많이 올랐습니다. 연봉 협상도 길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올해 두 선수 분위기는 앞서 드린, 말씀드린 것처럼 나쁘지는 않습니다. 곧 마무리 되겠죠. 하지만 왠지 최근 이 년간의 에스에스지 모습과 지금의 모습이 좀 다르다는 점에서 예, 상당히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자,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더니 제가 좀 업이 됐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예, 앞으로 예, 자주 올리겠다는 말 예, 계속 거짓말 같아서 하기는 그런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오늘부터 다시 발로 뛰는 정세영 기자가 되겠고요. 최근에 예, 제가 또 가족 문제도 있었고 제 코로나십구에 또 재감염이 돼서 예, 회복을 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못 올렸던 겁니다. 예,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연말 이벤트까지 준비를 못했는데 요거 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